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에스케이 아파트 앞이고요. 인하대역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용현자이 크레스트입니다. 오늘은 용현자이 크레스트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는데요. 그동안 제가 많이 해드렸는데 여기 인하대역부터 한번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인하대 삼 번 출구입니다. 예, 옆에 보이는 게 이제 인하대학교고요. 왼쪽이 에스케이뷰 사천 세대 가까운 에스케이뷰가 들어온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용현자이 크레스트는 주거환경 개선지구죠. 그래서 극히 열악한 곳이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도로, 골목이 워낙 좁아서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데, 재개발이 지구 주민들이 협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우니까 공공이 개입해서 일괄 엘에이치가 매수를 해서 보상을 해주고 엘에이치가 분양한 거죠. 근데 이제 이 블록과 이 블록은 임대하고 분양이 섞여 있고, 삼 블록은 임대고, 아, 행복주택이고, 일 블록이 분양인데, 공공분양인데 민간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브랜드명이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흉물스럽게 남아있는 제일 경인고속도로 옹벽이 철거돼야지 이 에스케이와 용현자이 크레스트 간의 단절이 이어질 듯 합니다. 오른쪽은 용현 일 구역입니다. 말 많은 용현 일 구역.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제 예, 한 십, 한 사, 오 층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이 앞에 건물이 황룡사우나 건물인데 토지주하고 건물주하고 소유주가 다르기 때문에 건물주는 존치를 원하고 소유주는 철거를 원합니다. 근데 이게 철거를 할지 리모델링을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근린상업지역이죠, 여기는. 예, 지금 한창 아파트를 짓고 있습니다. 특이한 게 여기 이제 상가가 분양을 하는데 뭐 자이타워 이쪽이 두 필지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영광프라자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가 뭔가 이분들이 이제 상가도 분양을 하는데 뭔가 미리부터 아파트 입주하기도 전에 저렇게 움직이는 걸 보면 아, 상권이 조금 있구나, 형성이 되겠구나라고 판단을 했던 모양입니다. 이 건물이 이제 물텀벙이 들어오는데 명문 물텀벙인 거예요. 이게 아주 건축주가 아, 정말 나름대로 설계를 잘 맡긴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예. 아, 용현동 오공구에 사십삼 신축공사. 그래서, 음, 이종 근린시설인데 저렇게 이제 한다 그럽니다. 아, 이 용현동에서 아마 명물이 될 것 같습니다.
앞에는 이제 성진물턴벙이죠. 여기가 이제 원조죠. 지금 외부 마감을 좀 하고 있네요. 예. 이쪽은 이제 가로주택을 추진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나 봐요, 이게. 왜냐하면 아, 용마루 개발할 때도 이분들이 반대했거든요, 이쪽은. 그러니까 이제 안 된 건데, 아마 여기는 이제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보상가가 맞지 않기 때문에 안 한 겁니다. 이런 허름한 건물을 한 채 사서 상가 올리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네, 누가 팔라 그래야죠, 이거를. 네, 좀 비싸게 달라고 할 텐데. 여기 이제 단지 내 상가가 되겠습니다. 용현자이 크레스트. 여기도 이제 건물이 있었는데 건물 올리려고 이제 허물었네요. 철거를 했습니다. 저쪽에 이제 쌍떼빌이 보이고요. 앞에는 이제 엘에이치 미추홀 퍼스트고, 여기 이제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되겠습니다. 실시공사가 한창입니다. 현장 영상 잘 보셨죠? 요게 명문 물턴바, 물턴벙 건물을 허물었고 다시 짓는 겁니다. 보면 이게 상가를 하나 짓더라도 정말 이게 예술적으로 지었습니다. 아마 이제 이게 물텅벙 건물이 될 텐데, 음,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용현자이 크레스트 입구에 이런 게 생긴다는 게 제가 보기에는 건축상도 받을 것 같고요. 뭐 이로 인해서 이 물텀벙 거리가 어, 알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바로 옆에 여기 이제 아까 지금 명문 물텀벙 건물 짓는 거고요. 예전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옆에 바로 뭐 영광프라자로 이렇게 상가가 오 층 상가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벌써 이제 구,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예. 그 밑에 이제, 이제 자이타워라 그래서 또 오 층 상가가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주위에 이렇게 상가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살기 좋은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아, 지금이 이제 부동산 정책이기 때문에 이제 그 지구주민 입주권을 사신 분들이 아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일반 분양 받은 사람들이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싸게 분양받고 착한 가격에 구입했으니만큼 아, 좀 참으시고 앞으로 계속 좋아질 일만 남았으니까 좀 걱정을 덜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뭐 피해는 많이 보질, 볼 것 같지는 않고요. 다만 이제 전세 물건이 좀 쏟아지는데 그런 거는 잘 대비하셔서 아, 내 집 마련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용현자이 크레스트 주변에 사, 어, 생기는 상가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